안녕하십니까. 이 브리핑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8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당선된 교육감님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그리고 끝까지 완주한 후보님들께도 박수를 보냅니다. 이번 선거 결과는 진보 교육감의 몰락입니다. 17명의 교육감을 뽑는 선거에서 2014년에 13곳, 2018년에 14곳에서 승승장구하다가 이번 선거에서는 보수 8곳, 그 다음 진보 9곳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하지만 서울은 보수 후보의 단일화 실패와 잡음으로 스스로 자멸한 측면이 있다고 봅니다. 그러면 왜 진보 교육감은 이렇게 몰락했을까요? 지극히 개인적인, 그리고 저는 경기도에 근무하기 때문에 경기도에 한정하여 의견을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쳤습니다. 못했다는 말보다 지쳤다는 말이 맞을 것 같습니다. 잘하고 못하고는 비교할 대상이 있어야 하는데 주민 직선제 이후 계속 진보 교육감이 현장을 주도했기 때문에 보수 교육감과 비교는 힘드니 지쳤다는 말이 더 적합할 것 같습니다. 초기 진보 교육감들은 교육 아젠다뿐 아니라 사회 아젠다를 주도했습니다. 경기도 초대 주민 직선 교육감 기억하십니까? 김상곤 교육감은 무상급식을 공약으로 내세워 우리 사회의 보편적 복지에 대한 화두를 던지고 지금 현재 전국에서 이 무상급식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취지는 정말 좋지만 그 실행 과정에 좋지 않았던 학생 인권 조례, 또 이름은 혁신적이었지만 지금은 전혀 혁신적이지 않은 혁신학교 등 어쨌든 많은 이슈를 만들어내고 선점해 온 것에 대해서 부인할 수는 없습니다. 그것이 사실입니다. 그런데 잘 살펴보면 진보 교육감들이 공약하고 시행한 중요 정책들은 교육의 본질적인 면을 다뤘다기보다는 대중에게 쉽게 다가갈 수 있는 단기간에 결과가 나오는 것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달콤하고 맛있는 정책들이었습니다. 그러다 보니 현 교육감 정책과 공약은 9시 등교라는, 물론 학생들한테 필요한 것일 수도 있죠. 하지만 그보다 더 중요하고 시급한 교육 현황이 묻히는 그냥 9시 등교 이것으로 결정이 돼서 그게 대표 공약이나 정책처럼 되어버린 겁니다. 그 사이 교육 현장은 무너지고 그 현장의 무너짐을 교사들이, 학생들이, 학부모님들이 막아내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진보 교육감들은 특정 단체의 주장을 대변하고 그들만의 리그를 만들어 반대편 의견을 배척하고 교육 현장에 갈등을 부추기고 교육 현장을 메마르게 했습니다. 이것 역시 사실입니다. 그게 10년 이상, 아니 정확히 말하면 13년이 되어가자 이제는 국민들이 알고 교사들은 지친 마음에 진보 교육감을 떠나보내게 된 겁니다.
저 역시 과거 4번의 선거에서 진보에 진짜만 들어가면 뽑았고 그래야 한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돌아오는 것은 교사를 위한 정책도 교육을 위한 정책도 아이들을 위한 정책도 아닌 특정 단체를 위한 또는 인기 영합을 위한 것들이었고 교사에 대한 멸시와 냉대 그리고 무시였습니다. 이번 모 교육감 후보는 공교육의 질이 낮은 것을 교사가 수업을 못해서 그렇다고 하고, 이번에 당선된 모 교육감은 교사가 일을 하지 않아도 월급을 받는다고 했으니 말이죠. 만일 실상이 그래도 교육감이 그런 생각을 직접 말로 옮겼다는 것은 매우 부적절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진보 교육감은 13년 동안 공도 있고 과도 있을 겁니다. 이번 선거를 통해 그 과에 대한 책임을 졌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제 새로운 교육감 시대를 기대해 봅니다. 진보와 보수 교육감이 협력하여 이번에는 현장의 의견을 듣고 정말 현장에 필요한 정책을 펼쳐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것이 국민이 이번 선거에서 보여준 깊은 뜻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교육감 선거의 개선책에 대해 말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